이제 보네. <laughs> 안녕하세요. 오성 황금향입니다. 대추가 올해는 참 잘 됐습니다. 이야, 요렇게 일주일 전만 해도 파랬던 게 요거 하나는 다 대추 보고 안 먹으면 늙는다니까 요거 하나는 대추가 맛이 들었어. 응, 따먹어봐. 이제 달다. 아니, 일주일 전만 해도 이게 닝닝하고 맛이 하나도 없었는데 요새 낮과 밤의 온도, 응, 해도 좋고 낮과 밤의 온도차가 생기니까 수세미도 이제 달려요. 여름내 비가 와서 안 해도 이제 수세미가 여기까지 넘어와서 이렇게 달리고 있네. 응?
지금 달려서 제동실 해갖고 이제
이거 달려서 수세미 쓸까? 그냥 끓여서 저거 먹는 거로나 이렇게 하고.
그래서
아, 그래? 7월 중순에 가지치기를 싹 해주고 났더니 그 뒤로는 새순이 하나도 안 나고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응, 여보세요?
아유, 요거 대추가 많아서 풋대추로 좀 따서 로컬에 좀 낼까 했더니 그냥 식구들이나 말려서 먹자고 해서 지금 이제 따서 요거는 말리고 풋대추로 먹고 그럴 겁니다. 그리고 이게 온 가족이 그냥 이제 시골에는 왜 한 그릇씩은 다 심어 놓고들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대추는 이제 영양식이고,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로 이게 좋은 거는 수족냉증, 비염, 불면증, 노화 방지, 이렇게 빈혈 예방이 된다고 해요. 이제 열이 많은 사람들은 조금 이제 피해야 되고, 불면증에 이게 굉장히 좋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대추고를 만들어도 되고, 이제 차례상이나 이제 제사상에도 이제 말려서 쓰고, 그리고 그럴 건데 이거 생으로 먹을 때는 한 5개에서 10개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말려.
요쪽은 아직은 요쪽은 조금 그늘이 많이 지니까 확실히 요쪽은 아직 파래요. 응? 파란 대추도 한번 싸 먹어볼까? 올해는 대추가 아주 잎도 깨끗하고 친환경 약재만 주고 저 계피하고 은행물 타서 이렇게 줬는데 이렇게 깨끗합니다. 요거 파란 거 딴 거, 요거는 요것도 맛은 들어가네. 이제 이쪽 것도 파래도 맛있네 이거.
아니 그래도 좀 해야지.
응? 요쪽에 꽤 그늘이 져가지고, 이런,
그래서 빨리 이게 저 착색이야. 그게 저쪽도 저쪽에도 대충 저쪽은 해가 밝으니까
아침부터 해가 드니까 이렇게 뿔구죽죽하게 저기 저거 거랑은 하루 종일 드는데 저건 오후에만 해가 든단 말이야. 낮에부터. 그러니까. 응?
맛은 다 들었을 거야.
따 먹어봐. 응, 맛있어.
근데 이걸
이거 대추 달라는 사람 많은데, 어우, 이런 거는.
누가 대추 달래?
응?
왜 제 떨어뜨려?
어휴, 지가 떨어지는 거야, 이거.
병 들었나 왜 그래?
응? 지가 떨어지는 건 이상한 건데. 응?
이게 대추도 약을 잘 쳐야 돼 이거.
이거?
이것도 또 벌레가 많이 먹잖아.
아유, 지금 이 정도는 깨끗한 거야. 벌레 없어.
이 벌레잖아.
어쩌다 하나씩은 벌레가 있지 뭐. 농약 안 치고 이렇게 키운 건데 이 정도 키웠으면 잘 키웠지. 올해도 대추 잘 됐어. 많이 달렸어. 내가 이게 가지치기를 중간에 한번 해줬더니 이렇게 좋은 거야.
거기 마을 하나 있잖아요.
아니, 요게 지금 저기 이거 수세미가 나무를 그렇게 많이는 안 감았어.
예? 아니 그
요거만 감은 거니까.
병필 없이 그런데 거기 뭐 나오나?
이렇게 두고, 요게 수세미가 나무를 감으면 나무가 죽는다는데, 저 포도나무, 호두나무에는 저 위에 잘라줄 거니까 상관없어.
공사하나 봐요, 보면. 거기 뭐 상수공사인가 가스공사인가 뭐 한다.
감고 있어도. 응. 이거 수세미가, 아니, 수세미가 이제 꽃이 엄청 피면서 인제 되는 거야, 이제.
날씨가 좋아지잖아 이제.
아우. 대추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빨갛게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 대추 지금 여기는 지금 근데 요거는 지금 땅에 이렇게 축 처진 걸 이렇게 고추대로다 이렇게 받쳐줬더니 요건 아직 파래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해가 많이 드니까 이제 더 빨갛고요. 이게 7월 중순에 제가 요 가지를 다 쳐줬더니 그 뒤에 새순이 하나도 안 나오고, 그때 그거보다 이제 내년에는 조금 더 빨리 새순을 쳐줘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그렇고.
이제 내년에는 한 6월 말께 이제 그때 상황 봐가지고 이제 신초들이 나오는 거는 그때부터 미리미리 제거를 해서 통풍도 잘 되게 해주고 신초로 가는 영양분을 이미 큰 걸 놓고 잘라놓으면 이미 영양분 간 걸 자르게 되니까 이제 열매로 가게 일찍 잘라줘야 되겠습니다.
하늘은 높고 파랗고, 이거 지금 수세미를 나무가 감으면 안 된다는데 요건 위에만 감은 거라서 수세미 줄기 이런 게 나무를 감고 있으면 나무가 죽는데요. 요거 이제 수세미도 이제 달리기 시작을 하는 거라 이제 좀 있으면 달리고 나서는 잘라줄 거니까 이렇게 대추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대추가 세 그루인데 여기 거는 해가 조금 덜 드니까 이렇게 아직 조금 파래요. 야, 가을은 수확의 계절. 이렇게 지금 대추 달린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